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승진시켜 드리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그동안 엄청난 가격 조정의 끝에서 이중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고개를 돌리기 시작하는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긴급 전략 체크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는 주말 동안 우리 스토리지 코인의 폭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유월 십오일 스토리지가 삼백 원 밑으로 빠집니다. 그 빠졌던 이유는 비트코인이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유월 십오일 비트가 저점 찍었을 때 스토리지 코인도 저점을 찍었고요. 그리고 칠월 오일 네, 스토리지 코인이 백 퍼센트 넘게 폭등할 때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면은, 자, 유월 십육일부터 네, 유월 이십사일 그리고 칠월 십사일까지, 칠월 오일이면은 뭐 요 정도, 네, 비트가 칠월 오일까지 이렇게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보름 만에 상승 파동을 이십오 퍼센트 만들어내면서 스토리지 코인이 삼백 원에서 칠백 원까지 백 퍼센트 넘게 폭등을 만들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비트가 반등할 때 스토리지는 비트가 이십오 퍼센트 반등할 때 삼백 원에서 얼마까지 네, 백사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만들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비트가 과거의 저점까지 빠졌다. 근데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으로 반등하면 뭐가 올라간다. 이때 백사십 퍼센트가 폭등했었던 스토리지 코인도 비트 다음번 반등 구간에서의 추가 폭등 가능성이 높으니 주말 동안 우리 스토리지 코인 관심 코인으로 추가해 두시고요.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 드릴 밑으로 지지선과 저항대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꼭 활용해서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제 본격적인 우리 핵심 변곡점 분석 내용을 네, 진행해 드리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요즘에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이나 메이저 코인들이 강하게 시세 나오는 불장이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단타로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구월 칠일 아크코인 제가 삼백구십 원에 이제 추천을 드렸고요. 사백삼십오 원까지 하루 만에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구월 칠일 삼백구십 원 부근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던 아크코인이 과거에 돈 들어온 캔들, 낙폭 확대, 저점 다지던 구간에서 돈 들어오면서 어떻게 됩니까? 자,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고 삼백육십, 사백육십사 원까지 약 칠십사 원 정도의 십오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백오십만 원, 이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삼백만 원을 네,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 요렇게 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한 달 동안 열 번을 반복하면 삼천만 원 정도의 네, 월 단타 수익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십 퍼센트든 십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는 게 중요하고, 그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단타 종목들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월 사일 네오코인 구천오백 원 밑에서 추천을 드렸고요. 자, 구월 사일 네오코인의 차트 잠깐 보도록 하면은, 자, 구월 사일 네오코인 우리 구천오백 원 밑에서 추천드렸고요. 손절가를 잡고 공략했는데, 어, 또 구월 오일 그리고 구월 육일자에 대량 거래 터지면서 만 천 원까지 또 십오 퍼센트 정도 네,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추천을 드렸던 우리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는요. 자, 사오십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는데, 자, 구월 이일 주말 밤 열 시에 오백삼십오 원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우리 하이파이 코인도, 자, 이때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자, 과거 돈 들어온 자리 깨고 추가 낙폭 가져간 자리에서 다시 매수세 들어온다라고 판단해서 요 자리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이 추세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는 데 성공하면서, 자, 오백삼십오 원 매수가에서 팔백 원까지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삼천만 원을 투자하셨다라고 한다면 오십 퍼센트 수익을 냈다, 냈을 때 하루 만에 천오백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자, 코인은 여러분들이 폭등한 고점에서 사는 게 아니라 가격 조정 받고 반등하는 지점에서의 매수 타점을 잡아서 단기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데, 자, 그런 타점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으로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을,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 답장 문자 네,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추천 종목들 함께 매매해서 지금과 같이 불장이 아닌 시장에서도 코인으로 월 천에서 삼천 이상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네, 문자 남기시고 추천 종목들 문자로 네, 받아가시고 타점 공유받고 공부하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일봉상 우리 스토리지 코인의 자, 과거의 저항대가 약 삼백삼십 원 가격이었습니다. 자, 헝다그룹 파산 이슈로 코인 시장 무너지면서 삼백삼십 원 깨고, 그리고 그 가격을 계속해서 저항받아왔어요. 여기가 한계였습니다. 근데 그 한계를 오늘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뚫어냈다라는 것은 당연히 밑으로 이백구십 원 가격이 기준이죠. 근데 지금은 이 삼백삼십 원의 저항이 돌파된 지점부터는 삼백삼십 원을 안 깨면 추가 상승 가능성에 여러분들이 베팅을 하셔야 된다. 즉 기준점을 삼백삼십 원으로 올려서 잡고 삼백삼십 원을 안 깨고 반등하면 이 눌림목 미친 듯이 매수해서 추가 상승을 반드시 노려보셔야 되겠고요. 자, 추가 상승을 어디까지 노려봐야 될까? 첫 번째, 자, 과거의 저항 가격이었던 삼백구십 원까지 저는 일 차 상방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주말 동안 삼백구십 원 매물대를 만약에 이제 돌파하는 데 성공을 한다면, 자, 과거에, 자, 과거의 저항 가격이었던 사백팔십 원 가격 위로 돈이 들어오면서 여기서 시세 분출이 나오고, 그리고 차트 보면요, 이 자리를 깨면서 저항받고 빠지고 저항받고 빠졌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예, 뭐 디테일한 방향성은 계속해서 이제 차트 추적하면서 수급 보면서 전략을 업데이트 해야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삼백구십 원까지 삼백삼십 원 기준 잡고 추가 시세를 노려본다. 그리고 이 자리를 뚫어내면 사백팔십 원까지 이 차 상승 노려보시고요. 삼백구십 원을 돌파 못하고 꺾이면 다시 삼백삼십 원 안 깨고 반등할 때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매도하신 분들 재공략 저점 매수 통해서 다시 한번 삼백구십 원, 그리고 다시 한번 사백팔십 원까지의 투자 수익을 노려보시면서 여러분들 스토리지 코인으로 이렇게 폭등 시세 그리고 투자 수익 잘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추후에 사백팔십 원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돌파하는 자리에서의 폭등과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자리에서의 타점을 제가 또 선별해 드릴 거니까 우리 스토리지 코인으로 바닥에 잡아서 파동 이용한 매매 전략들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큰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이백삼십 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고민 상담 빠르게 지금 받아서 쳐낼 코인들은 쳐내고 가망 있는 코인들 수백 프로 혹은 천 퍼센트 올라갈 여지가 있는 코인들을 바닥에서 미리미리 선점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가는 기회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단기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하이파이 코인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하루 만에 노려본 것처럼 여러분들 이백삼십 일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는 게 아니라 이백삼십 일 기간 동안 매일매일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공부하면서 중장기로 매집해 나갈 코인들도 병행해서 네, 매, 매매 전략 세워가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수백 프로, 수천 프로 폭등 나올 수도 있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네, 계좌 복구, 계좌 수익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계좌 빨갛게 불기둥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